자바의 패키지 개념 그리고 JDK 9 이후에서 추가되어진 모듈에 대한 개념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바의 패키지는 서로 연관된 코드들의 묶음으로서 서로 같은 이름의 클래스들이 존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반을 마련을 해줍니다. C++의 namespace와 비슷한 역할을 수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 다만 자바의 패키지라는 것은 각각의 클래스들을 서로 다른 물리적인 경로상에 위치시켜 줌으로써 각 패키지에 포함되어진 클래스들을 구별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자, 우리나라에 있는 도시명 중에서 광주라는 도시가 있어요. 만약에 내 친구가 광주에 산다라고 했을 때 친구에게 편지를 보내기 위해서 받는 사람의 주소지에 광주시에 사는 어느 동네에 있는 아무개에게 보내겠다라고 주소를 썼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실제 광주시라는 도시가 경기도에도 있고 또 전라남도 쪽에도 광주시가 하나 있긴 하죠. 자, 그러면 과연 이 편지는 경기도 쪽으로 보내지게 될까요? 아니면 전라도 쪽으로 보내지게 될까요? 이를 명확히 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경기도 광주라는 형태로 명확하게 한정을 해준다라고 하면 똑같은 이름의 도시가 있다 하더라도 어느 도에 있는 도시인지를 분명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패키지들은 특히 내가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면서 외부 클래스 라이브러리를 이용을 하기 위해서 다른 프로그래머가 작성한 클래스들을 사용을 하거나 혹은 여러 개발자들이 하나의 프로젝트에 대한 코드들을 서로 나누어서 작성을 한다라고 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우연히 A 개발자도 tools라는 클래스 파일을 만들었는데 공교롭게도 C 개발자도 tools라는 클래스를 이름은 같지만 다르게 동작하는 클래스를 만들었다라고 가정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오로지 하나의 프로젝트에 소속되어 있는 클래스들이 클래스 이름으로만 식별되어진다라고 한다면 두 개발자 중에서 누군가는 강제로 이름을 바꾸어야지만 하는 그런 문제점들이 생기는데 반해서 현재 우리가 패키지라는 것을 구성을 한다라고 하면 뭐 예를 들어서 현재 프로젝트 내에 뭐 파일 입출력에 대한 패키지다 혹은 사용자 입출력에 대한 패키지다 라는 이렇게 서로 다른 패키지들을 구성을 하고 그 패키지 안에 클래스들을 위치시켰을 때 파일 입출력 안에 있는 tools라는 클래스나 혹은 사용자 입출력 패키지 안에 있는 tools라는 클래스는 클래스 이름 자체는 같지만 그 클래스를 식별할 수 있는 전체 패키지명을 통해서 살펴본다라고 하면 완전히 다른 이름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서로 다른 클래스로 식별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자바의 패키지라고 한다라고 하면 C++의 namespace와 달리 그저 이름만의 묶음이 아니라 서로 연관되어진 클래스들, 그리고 우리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인터페이스라는 클래스 비슷한 구조가 있다라고 했었어요. 뭐 하여튼 연관되어진 클래스나 인터페이스들을 한데 묶어 계층적으로 구성한 경로를 가리킨다라고 생각을 해봐도 좋겠습니다. 여기서 자바의 각 패키지 계층은 점으로 구분되어지는데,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앞에서 사용을 해봤던 스캐너 클래스 같은 경우 보면 java.util.scanner라는 이름이 클래스에 대한 전체 이름이 되어져요. 자, 그 중에서 스캐너라는 클래스의 이름 앞에 붙어 있는 java.util이라는 것이 바로 이 스캐너라는 클래스가 포함되고 있는 패키지명에 해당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자바라는 패키지 안에 가보면 여러 개의 패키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util이라는 패키지가 있을 것이고, 다시 말해서 자바 패키지 안에 있는 util 패키지 안에 있는 스캐너라는 클래스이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뭐 따라서 내가 명시적으로 스캐너라는 이름으로 또 다른 클래스를 만들었다 하더라도 내가 만든 클래스는 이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을 테니까 현재 우리가 사용자 입력을 받을 때 사용했던 java.util 패키지에 있는 스캐너 클래스와 내가 작성한 스캐너 클래스를 엄격하게 분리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 자바의 패키지는 두 단계 이상 계층적으로 나누어서 구성하는 것이 뭐 일반적인 특징이긴 합니다. 자바 API라고 해서 우리가 자바 프로그램을 작성을 할 때 기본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클래스들 혹은 인터페이스들이 제공되어진다라고 했었죠. 마치 우리 C 언어에서 printf나 scanf 같은 함수 혹은 C++에서 string이라는 클래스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클래스들이 자바 역시 제공이 되어지는데, 자바 표준 패키지라는 것은 그런 클래스들의 모음을 가리킨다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어요. 현재 JDK 9 버전 이후로는 이 표준 패키지가 모듈로 분할되어져서 제공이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JDK를 설치한 경로 밑에 가보면 jmodules라는 폴더가 있고 그 안에 여러 개의 파일로 분할되어진 표준 패키지 파일들이 제공이 되고 있어요. 뭐 그 전까지는 rt.jar라는 형태의 하나의 파일로 제공이 되어졌는데 JDK 9 이후부터는 모듈 프로그래밍에 따라 다수의 모듈로 나누어서 제공되어진다라는 구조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뭐 특히 자바 표준 패키지에서 제공되어지는 각 클래스에 대한 소스 파일을 참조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JDK가 설치되어진 다음 경로 밑에 가보면 source.zip이라는 소스 파일이 있었고 그 소스 파일 안에 자바 API에서 제공되어지는 모든 클래스에 대한 실제 소스 코드가 담겨져 있다라고 소개를 했었습니다.
자, 이런 자바의 표준 패키지는 JDK 9 버전 이후부터는 모듈이라는 형태로 나눠진다라고 했었는데, 이런 자바의 모듈이라는 것은 그 내부에 연관되어진 패키지와 몇몇 자원들을 한데 모아놓은 일종의 묶음에 해당한다 생각해 주면 되겠어요. 그전에는 자바 API의 모든 패키지들이 하나의 파일로 묶여져 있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연관되어진 애들끼리 분리해서 나누어서 구성을 하고 있다 정도로 기억을 해주면 되겠죠. 뭐 더불어서 사용자 응용 프로그램 역시 여러 개의 모듈로 분할해서 작성할 수는 있고, 우리가 프로젝트를 처음 만들 때 그 구성 여부들을 체크하기는 했었는데 이번 학기 우리 강의에서는 모듈 프로그래밍을 따로 하지는 않는다라고 했어요. 실제 이 자바를 개발한 오라클에서 제시하기를 각종 응용 프로그램 작성 시 모듈 프로그래밍을 반드시 적용해야 한다라고 강제하지는 않아요. 뒤에 가서 다루겠지만 모듈 프로그래밍을 적용한다라고 하면 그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질 때 메모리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생기는 것이지만, 뭐 일반적으로 메모리가 좀 충분한 상황에서 수행되어진다라고 하면 구조만 복잡해질 뿐 굳이 우리가 뭐 모듈 프로그래밍을 해야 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 구조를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모듈 프로그래밍을 이번 학기 동안은 적용하지 않을 것이에요. 뭐 다만 이제 모듈에 대한 개념만 좀 살펴본다라고 하면 JDK 버전 9 이전 버전인 JDK 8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자바에서 제공되어져 있는 모든 패키지들이 하나의 파일로 묶여서 제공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중에서 내가 일부 패키지만 필요하다 하더라도 이 전체가 다 메모리에 탑재되어지는 다소 좀 비효율적인 부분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다만 JDK 9 이후에서는 각각의 패키지들을 연관되어진 것끼리 모듈로 따로 묶어놓고 내가 이쪽 모듈은 필요하지만 이쪽 모듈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한다면 메모리에 프로그램 실행 시 내가 필요한 모듈만 메모리에 탑재하는 방법을 통해서 좀 더 메모리를 적게 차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자바 프로그램이 메모리가 열악한 embedded 시스템 같은 데에서도 수월하게 동작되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대안적인 방법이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 자바 API에서 제공되고 있는 모듈 파일들을 보면 JDK 설치 경로에 가보면 JDK 설치되어진 버전, 뭐 각각의 버전마다 차이가 있을 것이고 위치도 차이가 있을 거예요. 일단 JDK가 설치되어진 폴더 밑에 가보면 jmodules라는 디렉토리가 있고 그 안에 확장자가 .jmod라는 파일들이 다수개 존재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들이 자바에서 제공되어지는 모듈 파일들인 것이고, 각각의 모듈 파일 안에는 다시 다수 개의 패키지들이 압축되어져 있는, 보통 우리가 압축 파일이라고 하면 다수 개의 파일들을 한데 묶어서 제공하는 형태로 종종 사용되어지잖아요. 그래서 압축 파일 형태로 묶여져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 JDK에서 제공되어지는 jmodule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이 묶인 모듈 내에서 패키지들을 풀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바 프로그래밍 할 때 뭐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어지는 모듈로서 java.base라는 모듈이 있는데, java.base라는 모듈 안에 가보면 현재 자바라는 폴더 밑에 util이라는 폴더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각각의 폴더는 바로 패키지를 구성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자바라는 패키지 안에 util이라는 패키지라는 것을 나타낼 것이고, 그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각종 클래스 파일들이 바로 그 java.util 패키지에 포함되어진 각종 클래스들이 된다라는 거예요. 뭐 그 중에 우리가 이제까지 사용을 해왔던 scanner.class라는 클래스 파일에 대한 full name이, 즉 java.util.scanner라는 이름이 이 스캐너가 어느 패키지 밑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전체 경로를 명확하게 나타내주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JDK 9 이전까지는 현재 rt.jar라는 자바 API 클래스들을 모두 다 묶고 있는 하나의 파일로 제공이 되어지고, 자바 Virtual Machine은 응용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이 하나의 파일로부터 필요한 API 클래스들을 풀어서 메모리에 적재해서 실행하는 방식을 수행을 했습니다. 따라서 실제 내 응용 프로그램에서 여기서 필요한 클래스가 하나이던 10개이던 상관없이 이 전체가 필요한 그런 구조를 지녔습니다. 반면에 JDK 9에서는 rt.jar라는 파일 대신에 자바 API를 다수의 작은 규모의 모듈로 분할해서 제공을 하고, 응용 프로그램을 컴파일 할 때 현재 응용 프로그램이 실행에 필요한 모듈들만 조립해서 구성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JDK 9 이상에서는 modules라는 비공개 파일을 가지고서 자바 Virtual Machine이 응용 프로그램을 실행을 할 때 여기에서 필요한 모듈들을 끌어내서 하나의 응용 프로그램이 실행할 수 있는 실행 환경을 만들도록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궁극적으로는 자바 응용 프로그램을 컴파일을 하고 이 응용 프로그램에서 필요한 모듈들만 따로 묶어 가지고서 하나의 응용 프로그램이 실행될 수 있는 최소의 환경을 구축할 수 있도록 해서 메모리가 더 적은 시스템에서도 유연하게 동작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응용 프로그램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응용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 필요한 메모리가 약 한 30% 정도 감소하기도 한다라고 합니다. 자, 다만 이번 학기에 우리는 자바 프로그램의 기본적인 문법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좀 더 단순한 구조를 갖고 있는, 즉 모듈 프로그래밍을 하지 않는 그런 방식으로만 사용을 하게 될 것이고, 이 모듈이라는 개념 뭐 아직 일반화되어 있지는 않은데 이런 특징도 가질 수 있겠구나라는 정도만 확인을 해두기 바랍니다. 자, 자바에서 제공되어지는 주요 패키지들 중에 우리가 사용해 볼 만한 패키지 몇 가지만 살펴보면, 먼저 java.base 모듈에서 java.language라는 패키지가 있습니다. 다른 패키지들과 다르게 이 java.language 패키지에 포함되어진 클래스들은 패키지명을 명시적으로 지정하지 않아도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뭐 기본 중에 가장 기본적인 클래스들이다, 뭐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문자열을 표현한다라든가 표준 입출력을 처리한다라든가 혹은 수학적인 어떤 계산 처리를 한다라든가 하는 그런 프로그래밍 시 기본적으로 지원되어지는 그런 클래스들 혹은 객체들을 사용하고자 했을 때 사용되어지는 패키지가 되어집니다. 우리가 앞에서 문자를 나타낼 때 사용했던 string 클래스나 표준 입출력 처리를 담당했던 시스템 클래스 같은 것들이 모두 다 이 java.language 패키지에 속하게 되어져요. 자, 반면에 이제 나머지 패키지들은 뭐 모듈명을 기술할 필요는 없어요. 패키지명을 통해서 명확하게 어느 패키지에 있는 어떤 클래스를 접근하겠다라는 것을 기술을 해줘야 되는데, 당장 우리가 많이 사용해 볼 수 있는 것은 java.util 패키지에 있는 클래스들을 많이 사용하게 될 것이에요. 뭐 여러 가지 뭐 날짜나 시간 정보들을 나타낸다라든가 혹은 뭐 벡터나 혹은 hash map 같은 자료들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유지 관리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그런 클래스들을 사용한다라든가 혹은 뭐 난수를 발생시키는 클래스를 사용한다라든가 등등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활용해 볼 수 있는 유용한 도구 모음 성격의 클래스들이 바로 java.util이라는 유틸리티의 약자이기도 하죠. 해당 패키지에서 제공되고 있고, java.io라는 패키지는 input output의 약자인 것이죠. 기본적인 입출력을 처리하고자 할 때 사용되어질 수 있는 클래스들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학기 말에 가서 파일 입출력 부분들을 간단하게 다룰 것인데, 그때 이 패키지 안에 있는 클래스들 일부를 활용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java.desktop이라는 모듈에 가보면 현재 뭐 여러 가지 또 패키지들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의 관심사는 java.awt라는 패키지와 java.swing이라는 패키지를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
기본적으로 우리 중간고사 전까지는 콘솔 어플리케이션 위주로 프로그램을 작성한다라고 했었는데, 중간고사가 끝나고 나서부터는 그래픽 user interface를 갖는 소위 윈도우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부분들을 다루게 될 거예요. 그 윈도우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한 기본적인 방법이 AWT라는 방법이 있었고, 그 AWT의 단점들을 살짝 보완해서 만들어진 패키지가 스윙이라는 패키지가 있어요. 중간고사 이후에 이 두 패키지에서 제공되어지는 클래스들을 기반으로 해서 윈도우 프로그램을 어떻게 작성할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자바에서 제공되어지는 각종 API 클래스들은 굉장히 방대할 거예요. 패키지 종류도 많고, 또 어느 한 패키지에 속해 있는 클래스도 많고, 또 각각의 클래스들이 수행하고자 하는 멤버들이나 또 사용 방법들 같은 경우들도 굉장히 방대한 분량이죠. 이 부분들을 매번 어떤 텍스트를 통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자바 버전이 계속 업데이트 되어짐에 따라 그 바뀌어지는 부분들을 좀 더 빠르고 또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현재 자바를 제공하고 있는 오라클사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관련되어진 정보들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Standard Edition 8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 링크를 통해서 살펴보면 될 것이고, Standard Edition 11에 해당하는 자바 API에 대한 reference 매뉴얼은 이 링크를 통해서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우리는 이 아래쪽에 가보면 Specification이라는 항목 밑에 API Documentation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선택해서 들어가 보면 각 모듈에 대한 정보들이 쭉 설명이 되어져요. 자, 그 중에서 우리는 java.base라는 모듈을 당분간 주로 사용하게 될 것인데, 현재 이 java.base라는 모듈에 가보니까 여러 패키지들이 포함되고 있죠. 자, 그 중에 java.language라는 패키지를 눌러볼게요. 자, java.language라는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는 인터페이스라는 구조와, 뭐 아직 우리 인터페이스 배우지 않았으니까 넘어가고, 각종 클래스들이 제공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이 클래스들 중에서 우리는 쭉 내려와서 현재 string이라는 클래스를 보면 자바에서 문자를 나타낼 때 string 클래스를 사용한다라는 점 한번 살펴봤던 것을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뭐 더불어서 시스템이라는 클래스는 우리 system.out.println 할 때 사용했던 바로 그 시스템 클래스인 것이죠. 뭐 이렇듯 문자열이나 기본적인 입출력을 처리하기 위한 클래스들이 여기 포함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string이라는 클래스 다시 한번 눌러서 들어가 보면 이 string이라는 클래스는 뭐 어떤 클래스다라는 것들이 대략적 설명 나와 있고, 그 안에 생성자는 어떤 형태의 생성자가 제공되고 있는지, 또 method들은 어떤 method들이 제공되고 있는지들이 간략하게 소개가 되고 있어요.
자, 그 여러 가지 method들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특정 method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고 싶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method 이름을 눌러주게 되면 좀 더 자세한 사용 사항들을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자바 프로그램을 공부해 나간다라고 한다면 그저 우리 교재에서 제시되어지는 몇 가지 사례들은 이 전체 자바 API에서 제공하고 있는 사례에 비해서는 정말 빙산의 일각에 불과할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 텍스트에 의존하기보다는 텍스트를 통해서는 기본적인 문법 사항들을 익히고 예제들을 연습해보는 정도로 사용을 했다라고 하면 그 단원에서 다뤘던 클래스들에 대해서 한 번쯤은 이 API 문서들을 참조해 보면서 얘가 어떻게 동작했지, 얘가 어떤 특성을 갖고 있고 어떤 method들, 또 어떤 생성자들을 가지고 있는지들을 한 번씩 눈여겨 봐두는 연습들을 해준다라고 하면 좀 더 여러분들이 자바 언어에 익숙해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후 강의 때 특별히 강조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새로운 클래스를 만나면 반드시 여기 들어와서 한 번쯤은 쭉 훑어보세요. 모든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라는 것 아니에요. 아, 그죠? 아, 이런 이런 method들 또 이런 이런 동작들을 하는 클래스구나라는 것을 한 번씩 훑어보는데 참고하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자바의 패키지라는 개념에 대해서 또 그리고 모듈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모듈 프로그래밍은 이번 학기에 다루지 않을 것이니까 차차하더라도 패키지라는 개념은 C++ 프로그래밍 때는 없던 개념이고 또 패키지에 따라서 접근 지정이 좀 달라지는 점들이 있으니까 잘 구분을 해서 식별을 해두기 바랍니다. 네, 수고했습니다.